프로축구 대전 시티즌이 21일 2019년 도시증권 판매를 시작했다. 시티즌 시즌권은 성인권 골드, WES 석, 퍼플, ES 석, 청소년, 중고생, 권 YOUNGPURPLE, WE S 석, 어린이, 미취학아동 포함, 권 JUNIOR PURPLE, WES 석 등 4종의 카드로 판매된다. 시즌권 구매자에게는 다양한 MD 상품으로 구성된 시즌권 패키지 박스도 함께 제공된다. 시즌권 패키지는 시즌권, 카드 케이스, 랜야드, 응원 타월, 에코백, 마스코트, USB로 구성돼 있다. 성인권인 골드 퍼플 시즌권은 각각 12만원, 주주 할인 11만원, 9만원, 주주 할인 8만원, 2. 다 이번 시즌 처음으로 판매되는 알뜰형 퍼플 시즌권은 패키지 박스가 미 포함돼 있고 7만원, 주주 할인 6만 5천원에 구매할 수 있다. 시티즌은 퍼플 시즌권 가격이 대폭 할인을 통해 일반 입장 권구매자의 시즌권 구매를 유도하고 꾸준한 재방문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한다는 계획이다. YOUNGPURPLE 청소년권, JUNI ORPURPLE 어린이권 은 각각 3만원과 2만원에 판매되고요. 기의 시즌권 패키지 박스까지 증정돼 가격 이상의 혜택을 제공받을 수 있다. 점이 019 시즌권 온라인 판매 기간은 21일부터 내달 15일 로티켓 링크를 통해 구매할 수 있다. 온라인 판매 종료 후에는 시티즌 홈경기 시남 문광장 시즌권 구매 전용 창구에서 현장 구매할 수 있다. 자세한 사항은 홈 페이지나 전화 042-824-2002로 문의하면 된다. 이준 섭기자 ljs@ggilbo.com 저작권자 저작권 금강일보 무단 전재 윗재 배포금지 재생버튼 페이스북, 유튜브, 카카오 채널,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 이준섭 기자. 다른.